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해피유리카 서상희입니다. 오늘은 아이엠스타 카드 소개를 할 거예요. 39장밖에 안 됐어요. 이제 해볼게요. 잘 안 보이죠? 안 보여. 안 보여. 잠깐만요. 안 보이죠? 아가엘 러블리 원피스, 엔젤리 제미니 탑스, 엔젤리 제미니 스커트, 엔젤리 제미니 슈즈, <clears throat> 엔젤리 제미니 리본. 이게 바로 트윈즈예요. 이건 머메이드 비스켓 탑스, 머메이드 비스켓 스커트, 머메이드 비스켓 샌들, 트윙클 엔젤 스커트, 플로르 엘프스 코르셋, 플로르 엘프스 스커트, 플로르 엘프스 브림, 트포 레오파드 부츠, 트윙클 엔젤 펌프스, 페미니 니트 캐미솔, <clears throat> 마드라스 체크 쇼트 팬츠, 화이트 시스루 셔츠, 핑크시 유니언 탑스, 타타 체크 팬츠, 라기 파이썬 재킷, 라기 파이썬 스커트, 라긴 파이썬 부츠, <clears throat> 홀리 고트 스커트, 크로스 벨트 부츠, 나이트메어 캐프리콘 탑스, 트레저맨 베스트, 트레저 스커트, 트레저맨 부츠. 앞집이구나, 앞집이구나. 깜짝 놀랐네. 유니온 제카추샤. 지금이 밤 12시라, 이제 밤 11시라서 좀 그래요. 피케사 원피스, 버라이어티 타일 탑스, 버라이어티 타일 스커트, <clears throat> 버라이어티 타일 부츠, 버라이어티 타일 피에로 모자, 허니 조커 블라우스, 허니 조커 팬츠, <clears throat> 허니 조커 부츠, 크로스 니트 원피스, 매지컬 엔지니어 부츠. 자, 이렇게 해서 소개를 다 했는데요. 해피유리카티, 아니 아까 웃긴 춤, 그거 좀 웃긴 춤으로, 그거 웃긴 춤으로 있잖아요. 그걸로 정신이 나간 미친 춤을 췄거든요. 근데 어떤 어님이, 어라고 나와있는 어님이 저한테 이렇게 보냈어요. 상희님, 옷을 다 벗고 다시 한번 춰보래요. 그래요, 생쇼래요. 제가 생쇼라고 해놨거든요. 어쨌든 해피유리카TV, 해피유리카 여서상이, 서상이, 그냥 상이라고 할게요. 서상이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 꾹꾹 눌러주시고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좋은 하루 되세요.